지금 이 순간 나를 복되게 다스리는 시간입니다. 내면에 집중해 보세요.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당신 곁에 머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버릴 수 있느냐고요. 그래도 인연인데 어떻게 끊느냐고요. 그 말 앞에서 마음 약한 사람들은 자주 무너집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상처를 주고 자꾸만 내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사람인데도 인연이라는 말 하나에 쉽게 등을 돌리지 못하고 맙니다. 그런 사람 곁에 서서 자꾸만 이유를 찾습니다. 그땐 나도 예민했으니까. 내가 좀 더 이해했으면 됐을 텐데. 그래도 저 사람도 힘들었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며 그 관계 안에 머물고 맙니다. 하지만 정말 그래야만 하는 걸까요? 한 사람을 이해하려 애쓰는 동안 정작 나 자신은 얼마나 외면당하고 있었는지 한 번이라도 돌아본 적 있으신가요? 나만 일방적으로 참고, 나만 일방적으로 배려하고, 나만 손 내밀고, 나만 죄송하다고 말하는 관계. 그건 인연이 아니라 집착이며 스스로를 학대하는 마음의 굴레일 뿐입니다. 그토록 아팠고, 그토록 자존심이 무너졌고, 심지어 밤마다 후회하고 울고 스스로를 책망했던 그 시간들. 그 모든 시간을 인연이라는 이름 하나로 그저 덮고 지나가야만 할까요? 당신은 참아왔고 많이 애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스스로에게 솔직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인연은 정말 나를 살리는 인연인가? 그 질문 앞에 아무런 망설임 없이 그렇다고 답할 수 없다면 그 인연은 놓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처음엔 참을 수 있습니다. 상대가 날 무시하는 말투에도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깁니다. 내가 애써 준비한 걸 헛되이 여겨도 바쁘겠지 하며 이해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게 한 번이 아니게 되었을 때 그때부터 마음엔 보이지 않는 흠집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속으론 여러 번 울었고 겉으론 웃으며 넘겼지만 혼자선 수십 번 자책하고 후회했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한 건가? 왜 저 사람은 날 이렇게 대할까? 혹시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그런 생각들이 쌓이면 마음속 경계는 점점 무너집니다.
더는 기분 나쁘다고 말하지 못하게 되고 싫은 티를 내는 것도 미안해집니다. 상대가 선을 넘을 때조차 말하면 더 멀어질까봐, 혹시 내가 틀린 걸까봐 그저 조용히 감정을 삼키게 됩니다. 그렇게 마음속 참는 습관이 자리 잡으면 언젠가부터는 나 스스로를 보호하지 않게 됩니다. 아니, 보호할 수 없게 됩니다. 그때부터 그 관계는 더 이상 인연이라 부를 수 없습니다. 인연이라면 서로의 마음을 보듬고 상대의 아픔을 이해하려 애써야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지금 이해받기보단 이해만 하고 있고 보살핌보단 무시를 견디고 있으며 함께 웃기보단 혼자 울고 있지는 않습니까? 더 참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참는다고 관계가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면 그 관계는 더 이상 당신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상처를 주는 인연은 결국 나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내 자신을 존중하던 마음입니다. 어쩌면 지금이 그 인연을 내려놓아야 할 때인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마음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라도 지금 그 끊어야 할 인연을 정직하게 바라보아야 할 시간입니다. 상대가 나를 함부로 대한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쉽사리 인연을 끊지 못합니다. 그래도 한때는 좋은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나한텐 소중한 사람이었으니까. 이런 생각들이 상처받은 마음 위를 덮고 앉습니다. 그래서 그 인연이 계속 반복해서 나를 아프게 해도 마치 내 몫의 인내처럼 끌어안고 다시 또 받아들이고 맙니다. 그때 우리는 상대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나쁜 사람 되는 건 아닐까? 이 사람을 떠나면 혹시 내가 후회하지는 않을까? 이 질문들 속엔 상대에 대한 연민보다 내가 괜찮은 사람이고 싶다는 마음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버티려 합니다. 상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려 하고 혹시라도 변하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런 기대는 시간이 갈수록 당신의 마음을 지치게 하고 맙니다.
사람은 결국 자기 안의 죄책감과 싸워야 진짜 놓을 수 있습니다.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그래도 내가 한 번만 더 이해하면 이 인연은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겉으론 너그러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끝없이 몰아붙이는 방식일 뿐입니다. 그 인연을 끊지 못하는 이유는 상대가 바뀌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놓지 못해서입니다. 마치 내가 참지 않으면 모든 게 무너질 것만 같고 내가 먼저 돌아서면 더 나쁜 사람이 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먼저 살펴야 하느니라. 자기 마음이 바르지 않으면 어찌 남의 잘못을 바르게 볼 수 있으랴? 상대의 문제에 매달리기보다 내가 왜 놓지 못하고 있는지를 정직하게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불필요한 인연을 내려놓는 가장 깊은 마음 수행의 시작입니다. 모든 인연이 다 소중한 것은 아닙니다. 인연이란 말이 그 자체로 아름답게 느껴지는 이유는 서로에게 좋은 영향이 있을 때 비로소 그 의미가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떤 인연은 만난 순간부터 우리를 흔들고 지속될수록 우리 안에 건강한 마음을 조금씩 무너뜨려 갑니다. 언제부터인가 그 사람과 있으면 말수가 줄어들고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삼키게 되고 늘 눈치를 보게 됩니다. 그 사람 앞에서는 자신의 감정도 생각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채 상대의 기분과 반응에 온 신경을 쓰며 스스로를 잃어버립니다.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처럼 상대는 나를 조종하고 나는 점점 더 죄책감을 느끼며 그 틀 안에 갇혀 살아가게 됩니다. 그 관계가 힘든데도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저 사람도 힘드니까 그럴 수 있지 하며 늘 내 탓으로 돌리게 됩니다. 하지만 관계란 한쪽이 일방적으로 이해하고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자신을 잃어가는 느낌이 들고 말을 꺼내는 것이 늘 조심스러우며 이유 없는 죄책감이 커진다면 그 인연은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그 사람을 잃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더 이상 잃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인연은 억지로 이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이어진 인연은 결국 더 큰 고통을 남기고 맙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해탈의 길은 분별로부터 비롯된다 말씀하셨습니다. 무조건적인 용서와 포용이 지혜는 아닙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자비란 스스로를 아프게 하면서까지 남을 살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나를 존중하지 못하는 사람과의 인연은 더 이상 인연이라 부를 수 없습니다. 그것은 끊어야 할 인연입니다. 마음에서조차 떠나보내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모든 인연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모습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만났을 땐 분명 따뜻했고 한때는 서로에게 기쁨이었을지라도 시간이 흐르며 그 의미는 달라지고 감정의 색도 변하게 됩니다. 그 변화 앞에서 우리는 예전엔 안 그랬는데, 한때는 서로 아껴줬는데 하며 처음의 기억을 붙잡고 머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법은 무상하며 모든 인연 또한 생하고 멸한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자연의 이치이고 집착에서 벗어나는 해탈의 첫걸음이라고 하셨지요. 그 말은 곧 아무리 깊은 인연이라도 놓아야 할 때가 반드시 온다는 뜻입니다. 어떤 인연은 우리 삶의 어느 한 시기를 함께하며 배움이 되고 깨달음이 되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그 관계는 더 이상 함께할 이유를 잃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이들은 끝을 인정하지 못하고 억지로 인연을 붙잡으려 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두려움 때문입니다. 놓으면 공허해질까봐, 외로워질까봐, 후회할까봐. 하지만 진정한 깨달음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아줄 수 있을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을 맺되 해탈을 위하여 하라. 그 인연이 집착이 되고 상처가 되고 수행을 가로막는 그물이 될 때 그것은 이미 해탈의 길에서 벗어난 것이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주 묻습니다. 어떤 인연까지 놓아야 합니까? 어디까지가 참아야 할 범위입니까? 그 물음에 대한 답은 항상 마음 안에 있습니다. 그 인연이 당신을 괴롭게 하고 자신을 점점 잃게 만들며 당신의 존엄과 평화를 침해하고 있다면 그건 놓아야 할 때입니다.
그 인연이 오래되었든 가족이든 친구든 스승이든 누구이든 상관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연기의 이치는 모든 것이 조건 따라 모이고 조건 따라 흩어진다는 가르침입니다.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건이 다하면 떠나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그 떠남은 도망이 아니라 진정한 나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비롭게 살아가되 그 자비가 집착이 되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을 짓되 해탈을 위하여 하라. 사람은 스스로를 살펴야 하느니라. 남의 허물을 보기 전에 자기 마음이 바른지를 먼저 살피라. 이 두 말씀은 인연을 바라보는 부처님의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맺는 모든 관계는 결국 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상대에게서 느끼는 상처와 억울함은 때로는 내 안에 쌓인 미련과 집착이 그대로 드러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인연이 수행의 장애가 되고 평정심을 무너뜨리며 업의 반복으로 나를 가두게 될 때 부처님께서는 그 인연에서 벗어나라 하셨습니다. 자비란 무조건 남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비는 자기 자신을 해치지 않으며 상대를 집착으로 묶지 않는 것입니다. 집착은 사랑이 아니며 참아내는 관계는 수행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해탈을 방해하는 어리석은 고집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흙탕에 발을 들이면 발이 더러워지듯 어리석은 이와 오래 함께하면 지혜로운 자도 어리석어지느니라. 그 인연이 나를 진흙탕으로 끌고 간다면, 그 사람의 말이 나의 마음을 늘 흔들고 아프게 한다면, 그와의 만남 이후에 남는 것은 후회와 상처뿐이라면 그 인연은 지금 놓아야 할 때입니다. 인연을 끊는 것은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나쁜 사람으로 여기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나 자신을 지키는 마음이며 수행을 온전히 이어가기 위한 결단이기도 합니다. 언젠가 그 인연을 통해 배웠던 감사는 마음에 남기되 더 이상 스스로를 해치는 방식으로는 그 인연을 이어가지 않는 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자비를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상대가 나를 아프게 해도 잘못을 반복해도 그래도 이해해야지, 용서해야지 하며 자꾸만 자신을 밀어붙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는 무조건적인 포용이 아니라 올바른 분별 위에 선 사랑입니다. 자비는 감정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그 지혜는 때로는 등을 돌릴 줄도 알아야 하며 때로는 침묵으로 단절해야 할 때도 있다는 걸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진짜 자비는 상대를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선택 또한 그 무엇보다 깊은 자비입니다. 누군가를 떠나는 것은 그 사람이 밉거나 원망이 남아서가 아니라 이제 더는 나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인연이 더 이상 나를 살리지 못하고 나의 수행을 방해하며 내 안의 평정을 흔든다면 그때는 단호하게 돌아서야 합니다. 마치 나무가 고장난 가지를 잘라내야 더 건강하게 자라듯 우리가 잘라내야 할 인연도 있습니다. 그것은 미움이 아니라 내 마음을 더 맑게 하기 위한 실천입니다. 놓아준다는 건 상대에 대한 분노를 버리는 것이고 내 안의 미련을 정리하는 것이며 스스로를 고통에서 해방시키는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그 사람 없이도 나는 괜찮다는 걸, 그 인연을 끊어도 내 삶은 계속 흘러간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부터 마음은 비로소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탐을 놓아야 해탈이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 탐욕엔 관계에 대한 미련도 포함됩니다. 집착은 머물러 있는 것이고 해탈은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서 흐르지 못하고 고여있는 인연이 있다면 그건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막고 있는 장애일 수 있습니다. 놓아주세요. 그 사람도, 그 감정도, 그 후회도 그건 당신의 연약함이 아니라 지혜이며 자비입니다. 당신은 지금 자신을 살리는 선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참 묘합니다. 붙잡고 있을 땐 그게 전부인 것처럼 느껴지고 놓는다는 건 모든 걸 잃는 것처럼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막상 놓고 나면 마음이 한결 고요해졌다는 걸 비로소 알게 됩니다. 관계를 끊는 일은 언제나 상처를 남깁니다. 하지만 그 상처는 스스로를 살리기 위해 내린 깊은 결단의 흔적입니다. 처음엔 공허했습니다. 습관처럼 떠오르던 사람, 익숙했던 말투와 기억이 문득문득 마음을 흔들기도 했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조용히 피어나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그건 분노도 후회도 아닌 안도였습니다. 이제는 나를 아프게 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이제는 나를 해치지 않아도 되는구나. 그때 깨달았습니다. 관계를 끊는 것이 이별이 아니라 내 삶에 평화를 드리는 일이었다는 걸. 인연을 놓는다는 건 홀로 남겨지는 것이 아니라 비로소 나 자신과 다시 만나는 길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당신의 마음보다 더 중요하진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듯 남도 사랑하라. 하지만 자신을 잃어가면서까지 누구를 품으려 하지 마라. 당신은 충분히 애썼고 오래 견뎌왔으며 이제는 놓을 만큼 놓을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인연이라도 당신을 아프게 한다면 그땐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그 결단이 당신의 마음을 살리고 내면의 연꽃이 피어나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처님의 말씀을 음성 공양으로 전해드리는 마음의 연등이었습니다. 오늘도 당신 마음에 고요와 자비가 머무르기를 마음의 연등이 기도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십시오.